자, 수상한 택배 박스가 왔는데 보여드릴게요. 짠. 봐봐봐. 어? 뭐야? 어? 나 이거 안 시켰는데? 뭐지? 나 한 마리 시킨 적 없는데? 다리만 시켰는데? 헐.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녹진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네, 맞습니다. 오늘도 참또갑입니다. 아니, 사실은 제가 예전에 대게 다리만 배 터지게 먹는 영상을 1년 전에 공개했었는데요. 그거 굉장히 많이 사드시고 만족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킹크랩 다리만 배 터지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업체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그거를 섹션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몸통이 없이 다리만 사는 거예요. 그래서 다리만 2kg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. 아니, 앞서 영상을 보셨다시피 이렇게 한 마리가 왔어요. 아니, 뭐야? 난 다리만 섹션 시켰는데 왜 킹크랩을 한 마리나 보내줬지? 해가지고 제가 사장님께 전화를 했습니다. 전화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죠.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혹시 인가요?
네네네.
아, 제가 그 킹크랩 2kg 섹션 시켰는데 한 마리 그냥 통으로 왔거든요.
네네.
섹션으로 시켰는데.
아, 그래서 혹시 시키셨죠?
네?
그래서 시키신 거 아닌가, 혹시 아닌가요?
그건 아니고요.
네.
개인인데요.
네네.
네, 2kg 섹션으로 다리만 좀 많이 먹으려고 시켰는데 그 한 마리가 통으로 2.5kg짜리가 왔거든요.
네. 그거 저기, 그 2kg짜리 시키시면 다리가 원래 두 쪽 나가요. 킹크랩이 커가지고.
네, 네,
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큰 걸로 몸통까지 드시라고 큰 걸로 드린 거예요. 그게 원래가 이제 그 보통 받으시면 5kg짜리는 한 대여섯 쪽이 나오는데 보통 이제 킹크랩 크다 보니까 이제 그 2kg짜리 받으시면 두 쪽만 받으셔요.
네, 네, 네,
그래가지고 그걸 받으시면 좀 먹을 게 없다 그러셔가지고 제가 일부러 저기 좀 큰 거 드린 거예요, 제가.
네. 아, 근데 몸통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가고 다리가 그래도 두 마리 분량 되지 않나요, 그러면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킹크랩은 원래 2kg 하더라도 그 다리 쪽 수가 이제 보통 두 쪽밖에 안 나가요.
네, 네.
이렇게 그 킹크랩이 그 세네 쪽 나오려면은 크기가 되게 잘 자란 애들이 나오고요.
근데 섹션은 그 선동해가지고 이렇게 몸통까지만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제가 일부러, 네, 네. 킹크랩은 선동하는 데가 없어요. 그러니까 대개는 선동이 있는데 킹크랩은 저희만 그 가공을 할 수 있는 데가 업체가 우리나라밖에 저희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 네,
근데 이제 일부러 제가 좀 그 챙겨드린 게 좀 큰 걸로 해가지고 다리하고 이렇게 좀 드실 수 있는 게 좀 더 맛이 있어서, 왜냐면 킹크랩 섹션이 이제 약간 조금 이제 제가 좀 기간이 좀 지났어요.
네. 아,
약간 한 서너 달이 지나가지고 약간은 좀 뻑뻑하다고 좀 느끼셔가지고 저희가 좀 맛을 보니까 고객님들이 약간은 좀,
네, 네, 네. 아, 근데 사전에 얘기를, 저는 섹션을 원래 좋아 먹던 사람이라
아, 킹크랩 섹션 원래 드셔보셨어요?
예, 먹던 사람이라 그걸 그 다리만 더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한 마리 한 마리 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오, 제가 일부러. <laughs> 아니, 일부러 저희가 좀 챙겨드린 거예요, 여기에. <laughs> 예, 예.
아, 예, 예, 아, 예, 일단 뭐 어쩔 수 없죠. 뭐 알겠습니다.
저희가 만약에 다음번에 꼭 저기 주문사항에다가 섹션만 딱 드신 분들만 그걸 드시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좀 더 챙겨드린 건데, 정말 다리만 드시고 싶으시면은 그거를 주문하시면 좀 메모 남겨드리면 제가 드릴게요.
네, 네. 음.
근데 조금은, 네.
아, 일단은 내용 그 제가 구매를 섹션으로 구매한 거라서 한 마리가 왔길래 제가 네네네.
아, 그러셨구나. 제가 일부러 약간 좀 큰 걸로 좀 보냈어요. 2.5kg 그거 아니고요. 원래 한 2.8kg 되는 애예요, 제가.
아, 2.8kg짜리라고.
그래서, 네네, 좀 큰 거 보내드린 거예요, 제가 일부러. 일부러 다리만 드시기는 조금 좀 그러실까봐 해서 제가 좀 챙겨드린 거라. <laughs> 그거 좀 약간 원래 단가는 더 셉니다. 훨씬 더 셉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가격은 거의 맛있습니다. <laughs> 예, 맛있게 드세요.
알겠습니다.
네, 네, 네.
네.
자, 이게 사장님과의 통화 내용인데요. 일단은 내용 정리를 해드리면 킹크랩 몸통을 제외한 다리만 주는 세트가 있어요. 제가 그걸 자주 먹었었는데 솔직히 내장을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다리 살만 즐길 수 있는 섹션이란 게 있는데 그걸 2kg를 주문을 했는데 저랑 사전에 <laughs> 얘기도 없이 2.8kg짜리 한 마리를 그냥 보내주신 거예요. 상황상. 그래서 통화를 했더니 요즘 이 다리가 안 좋아서 더 좋은 걸 보내줬다, 그리고 더 비싼 걸 보내줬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상황인데요. 일단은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게 잘 대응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그래도 사전에 좀 지금 킹크랩 2kg 섹션이 뭔가 문제가 있으니 혹시 저희가 좀 더 드릴 테니까 한 마리를 보내드릴까요? 아니면 취소해드릴까요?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런 얘기는 없었고, 아무튼 앞으로 섹션을 시킬 거면은 섹션 구매창으로 제가 주문을 했는데 앞으로 섹션 구매창에 구문을 하면서 섹션으로 <laughs> 달라고 해야 되는 그런 말씀이시죠? 안 하면 이걸 준다는 얘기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당황했습니다. 사실은 제가 이 킹크랩을 예전에 3.2kg짜리를 수율 좋은 거를 같이 한 잔으로 찍었는데 사실 이거는 굳이 제가 살 필요 없었거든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오늘 알았는데, 조사해보다 알았는데 지금 6월 7일이죠. 오늘 기준으로 킹크랩이 폭락했습니다. 가격이. 그 인어 흥주 해적단님들 영상도 보니까 킹크랩이 싸게는 키로에 35,000원에서 지금 인터넷 찾아보니까 선동 제품 같은 경우는 41,000원에도 팔더라고요. 키로에. 그런 걸 봤을 때는 사실 지금 제가 이걸 14만 5,000원에 시킨 거거든요. 그런 거 따져봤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정말 신선한 거 보내준 건지 일단 까봐야 알 것 같은데 상황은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뭐 썸네일 어그로라든지 뭐 어그로한 게 아니라 왜 또 킹크랩을 가져왔냐, 저번에 먹었는데 이럴까봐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. 일단은 다 삶아져서 왔고요. 저는 데워가지고 찜기에 뜸 좀 들여서 가져왔거든요. 과연 이게 제대로 삶아져서 왔는지, 수율은 괜찮은지, 그리고 저는 개이득을 본 것인지 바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자, 일단은 다리가 중요한데 또 가피디거든요. 또 내일 중요한 행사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또 비싼 거 시켰는데요. 14만 5천원에 2.8kg인데 가격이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다리 한번 잘라볼게요. 제일 큰 거. 어?
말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. 수율도 딱 요 정도입니다. 이거 전문가들 말씀 주시고요. 이거는 100% 제가 봤을 때 생물은 아니고 선어 주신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그렇고요. 약간 많이 비어있죠. 다리 이거 크기는 굉장히 크거든요. 제가 3.2kg 먹었던 영상이랑 한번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거는 살아있던 거 제가 A급 시킨 거거든요. 확실히 보시면 껍질 대비 살이 되게 크지 않습니다. 그냥 적당해요. 요 정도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. 먹어볼게요. 여러분 맛은 좋습니다. 아, 또 기분이 싹 풀리는데? <laughs> 맛있어. 확실히 제가 생물 삶은 거랑 자숙으로 온 거랑은 향은 비슷한데요. 촉촉함이 좀 다르네. 촉촉함이 없어요. 약간 뻑뻑한 듯한 느낌인데 그래도 맛있어. 자, 맛있어. 보시면은 살이 뭔가 촉촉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 뻑뻑한 느낌? 아, 꼬량주 한잔 해야겠다. 참, 참, 참. 다리 하나 더 까볼게요. 얘가 오른손잡이여가지고 왼손에 근육이 없었을 수도 살이 덜 찬 거야. 그렇게 한번 위안해 봅시다. 이게 오른손잡이여가지고 오른손이 더 수율이 좋을 수가 있거든요. 일단은 가격은 너무 마음에 들어. 싸니까. 2.8kg에 이 가격이면 진짜 싼데 수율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요 정도 수율. 괜찮은 겁니까? 어때요? 싸지 않다고? 괜찮은 것 같은데? 괜찮아, 이 정도면. 80%는 안 돼요. 아, 맛있어, 맛있어. 70% 전후라고? 아, 맛은 반박불가. 냉정하게 제가 봤을 때는요, 아까 여기는 한 6, 7% 되는 것 같았는데 한 70%는 나오는 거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내장 까보면 답이 나와. 제가 알죠. 왜 우리 구독자 이름이 녹진인지 아죠? 제가 내장을 그만큼 좋아하기 때문인데 이거 까보면 바로 나와. 오른손잡이가 맞네. 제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렇습니다. 요 정도. 제가 이거 많이 먹어봤잖아요. 선어에 이 정도면요, 더 뭐 싼 것도 아니고요, 그냥 딱 적당한 가격인 것 같아요. 3,000분 보고 계신데요. 요 정도 한 6, 70% 수율에 2.8kg 14만 5천원 쪄가지고 무료 배송해주면은 제 생각에는 이게 비싸진 않습니다. 다만 제 의도와 다르게 왔다는 점 말고는 가격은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몸통을 까겠습니다. 몸통. 와, 크기는 오질나게 커요. 이게 몸통에 먹을 거 없으면은 쉣이야. 어? 잠깐만. 있는데? 내장에? 보이죠, 여러분들? 오씨. 황장 가자! 외쳐주세요. 황장 가자! 아, 황장이 아름답진 못하다. 아름다운 황장은 아닙니다. 확실히 선어인 것 같아요. 약간 회색빛 나는 황장인데 이거 바로 먹어볼게요. 선어. 100% 선어. 선어랑 살아있는 킹크랩 딱 먹어보면 정말 맛이 다릅니다. 이거는 약간 쩐맛이 나요. 쩐맛.
선어. 제가 늘 느끼는 점인데요. 아무리 생각해도 싸면 싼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싸고 좋은 건 없다. 요거를 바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여기도 원래 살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. 이거 다리 더 먹을게요. 보시면은 처음에는 좀 작았던 거고, 자, 이렇게 이 정도예요. 괜찮아요. 그죠? 아, 몸통 갈라보라고? 오케이, 말이. 킹크랩 사실 몸통에 먹을 거 진짜 많잖아요. 몸통 가자. 아, 몸통 살도 여러분들 생물처럼 그렇게 익진 않습니다. 확실히 다이어트를 좀 했어. 지금 식단 조절 중인 킹크랩이에요. 대회 나가기 전 수분을 싹 뺀 상태. 조금 부실한데 만약에 이게 꽉 찬 거면요, 여러분들 최소 이거 25만원 넘습니다. 진짜로. A급이면. 아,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. 제가 유튜브하고 제일 행복한 게 뭐냐면 갑각류를 계속 먹어도 돼. 무한으로. 너무 좋아. 자, 한 잔 먹죠. 아, 기분 좋다. 참, 참, 참. 맛있어요. 맛은 있는데 조금 뭔가 생물보다 아쉬워. 근데 내가 돈을 그만큼밖에 지불을 안 했기 때문에 당연한 겁니다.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. 사실 14만원대 2.8kg짜리 못 먹거든요. 그냥 소소하게 먹기는 좋은 것 같아요. 딱 가격 대비 만족감 드는 제품. 가성비 킹크랩이라고 할게요. 이런 건 또 괜찮죠? 그러니까 이게 부족하다기보다는 맛있어요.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thank you야. 먹다 보니까 그러네요. 아, 너무너무 좋아. 노량진 경매시장 선어 만원, 거의 아침에 일어나서 가서 발품 팔아야 되잖아요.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가서 발품 팔아서 그걸 15,000원에 살 여유가 없어요. 절대 가서 사 먹는 거랑 집에서 편하게 받아 먹어서 쪄서 오는 거랑은 비교하시면 안 돼요. 그들의 인건비, 노력 이런 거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. 답답해. 그런 거 자꾸 비교하는 거 보면은 당연히 더 싼 데가 있겠지. 우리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먹는데 이거는 누가 고생했어요? 쌀도 현지 가셔가지고 직접 땅을 사가지고 수확해 먹어. 그럼 거의 공짜야. 다 그래. 물도 왜 사 먹어? 제주도 가서 삼다수 나오는 데서 받아 먹으면 되지. <laughs> 그런 논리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유통업자들을 정말 무시하는 발언이야. <laughs> 미안해요, 미안해. <laughs> 아니, 맞잖아요. 그 사람들은 뭐 먹고 살아. 우리는 편리함을 돈 주고 사는 시대입니다, 여러분들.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가서 드시면 돼요. 나 이거 한두 마리 다 먹을 거야, 오늘. 선어보다 좀 짠가요? 제가 알려드릴게요. 선어라 그래서 다 똑같은 게 아니고요. 살이 진짜 아예 없는 저질 선어가 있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저질급이 아니라 죽은 지 얼마 안 된 거예요. 며칠 안 된 것들. 그러니까 죽은 지 오래된 것들은 냄새나고 삶았을 때 안에 짠물을 먹어가지고 진짜 오지게 짜요. 못 먹어. 살도 작고. 근데 이거는 그 정도는 아니죠. 그래서 죽은 지 얼마 안 된 그래도 괜찮은 선어에 속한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제가 판단하기엔 그래요. 와, 이거 진짜 크다. 이거 깨먹어볼까? 이거? 와, 이거 깨먹어보자. 아, 역시 집게가 짱 맛있어.
아, 이거 진짜 딱딱하다. 다리 크기 보세요. 와, 진짜 크죠? 어우, 씨. 아! 좀 이따가 아껴 먹겠습니다. 요 정도. 랜덤이에요. 꽉 찬 것도 있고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. 아, 너무 맛있다. 참, 참, 참! 자, 오늘은 제가 킹크랩 섹션을 2kg 시켰는데 다른 게 와버렸어요. 2.8kg짜리 선어 킹크랩 이 자숙해서 와가지고 먹어봤는데 그냥 적당한 것 같고요. 사장님이 막 더 챙겨주셨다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적당히 시세 맞춰서 파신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섹션이라 그래서 구매창에 들어갔잖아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생막창이라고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구운 막창에 대창이 온 거예요. 예를 들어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왜 이걸 보내줬냐 그랬더니 아, 요즘 생막창이 맛이 없어서 구운 대창, 막창 이게 더 맛있고 이게 더 비싸다. 그래서 그냥 먹은 거예요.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. 맛은 괜찮았고 가격 대비 저는 그냥 만족을 했는데요. 앞으로 보내주실 때는 뭐 이 영상을 보시겠지만은 적어도 이 구매자한테 보내드려도 되겠느냐 아니면 환불하시겠느냐 얘기하시고 보내는 게, 아니면 통화시도라도 해서 구매자들한테 좀 알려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점은 좀 아쉬웠고 어쨌든 그래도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셔가지고 기분이 다 풀렸던, 그리고 한 입 먹자마자 역시 킹크랩은 선어라도 킹크랩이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 녹화는 여기까지. 자, 집게발 찾았습니다. 이거 보너스 영상으로 들어가서 다 까보면 이렇게 괜찮네. 이 정도면. 그죠? 간장 살짝 찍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. 이런 느낌. 와. <laughs> 아, 이게 제일 맛있네. 이걸 안 먹었네. 세상에. 유튜브 아직 멀었네. 와. 자, 진짜 녹화는 여기까지.